중국어를 처음 배우는 입문자가 현지 원어민 선생님과 어떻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큐 앤 에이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어린이를 포함해서 병음과 성조를 하나도 모르는 학습자는 언제부터 선생님과 중국어로만 수업할 수 있을까요?
중국어를 배워본 적 없는 학생들과 수업할 때는 한국어로 수업합니다. 하지만 한 달 뒤에 가능한 중국어로만 수업할 수 있게끔 윙키에 있는 기본 문장 열여덟 가지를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분씩 월, 수, 금, 주 삼 회 한 달 동안 수업을 진행한다면 책을 기본으로 하면서 기본 문장 세 개씩 배우고 외우게 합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을 때 수업에 필요한 기본적인 말을 열여덟 가지 문장을 통해 배웠기 때문에 중국어로만 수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어린이가 수업을 받을 때 부모님이 옆에서 도와주시는 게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어린이 혼자 수업을 받는 게 좋을까요?
처음 한 달 정도는 부모님이 옆에서 도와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부모님이 수업에 같이 참여하면 어린이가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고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부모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수업 후에 아이가 복습이나 숙제를 할 때 놓치고 지나간 부분을 부모님께서 도움을 주시면 좋습니다. 점차 수업에 익숙해지면 부모님은 자연스럽게 수업에 참여하지 않고 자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수업이 끝나고 복습, 예습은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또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면 될까요?
수업 후에 복습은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하고 당일 배운 내용을 세 번 이상 읽어보며 잘 모르는 부분을 표시해서 다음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 다시 물어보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예습은 수업 전에 배울 내용을 한번 훑어보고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복습 시간은 최소 수업 시간만큼 복습하는 연습을 해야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수업 시간이 삼십 분이면 복습도 삼십 분, 수업 시간이 한 시간이면 복습도 한 시간 동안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윙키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카카오톡, 전화를 통해 문의해주세요.